이제 새로 바뀐 지하철 노선도가 흥행하고 있는데, 근데 생각보다 생각보다 기존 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제 지하철을 제가 많이 타는 입장으로서 말씀드리면, 왜냐면 이게 동그란 게 실제로 종합운동장이 이쪽에 있죠. 그냥 실, 사실대로 그린 게 좀 나은 것 같아요. 아, 그 동그란 거 이제 이야기했는데 뭐 닮았다고. 그러니까 예전 것보다 예전 것보다 이제 개선을 시키려면 예전 것이 무조건 좋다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사실스럽게 이제 잠실이 여기 있으면 종합운동장 여기 있지 않죠. 이렇게 비슷하게 그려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서울에서 이제 서울 처음 오신 분들한테 그게 좋고, 서울 오래, 오래 사신 분들한테는 오히려 더 헷갈리죠. 왜 종합운동장 여기 있지? 어느 정도 이제 위치를 아니까요. 또 차를 많이 타고, 타고 다니시는 분들도 알겠지만 오히려 더 헷갈리는 것 같고, 동그랗게 한 거는 근데, 근데 이제 뭐 해외 분들한테도 오히려 더 헷갈릴 것 같아요. 장기적으로는. 장기적이라는 게 한 이, 삼 일 여행 오신 분들한테도 종합운동장 여기 찍혀 있으면 요즘에 구글로 다 보는 세상인데 왜 나 여기로 가지? 그 요즘에 그 구글 지도, 지도 같은 거 핸드폰으로 키면 이제 보이죠. 어느 정도 어디로 가는지 와이파이 키면 보이거든요. 지하라 할지라도. 갑자기 나는 여기로 가고 있는데 어플에서 이리로 간다? 그러니까 직관적이지 않다는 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.